아침에는 출근 전에 개똥 치우고 고양이 밥 주고 개밥 주고 그렇게 가야 됩니다. 안녕. 잘 잤어? 기다려봐. 개똥 좀 치우고. 나의 하루는 개똥을 치우며 시작해. 개똥을. 변비도 없어. 개똥 맨날 치워도 맨날 또 싸. 간식 하나씩 주고. 가져올게 있어. 아휴, 동서밥 많이 먹어라. 출근. 나는 행복해요. 사랑해요. 하얗게 눈이 부셔와 온 세상이 다 너 때문에 그랬나봐.
아니야, 나 때문에 더 그럴
아,
네 옆에 지금
네가 서 있잖아.
겨울이 가고 다시 봄이 와도 매년 겨울엔 늘 함께 있을 거야. 한여름이 가고 낙엽 떨어져도 너의 겨울엔 늘 내가 있을 거야.
상중아, 왜 이렇게 벌벌벌 떨고 있나? 응? 가냐? 아, 진짜. 우측에 옛날 집이 있어. 보여줄까? 저봐요. 지금은 사람이 살지 않는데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을까? 저 집은. 가서 물어볼까? 여기구나. 이거 봐, 아유. 물어보러 왔습니다. 어떤 사연을 가지고 이렇게 계십니까? 이건 뭐야?
뭐지, 저거 돌리는 것 같은데? 탱크인가? 술병도. 실례합니다. 아유, 문 열어보기는 그렇고요. 나, 어, 어, 열려있네, 이게. 여기가 작은 방, 저기도 방. 저렇게, 저기는 뭐였지? 창문인가? 창문 없었을 텐데. 여기는 부엌인가 봐요. 어떤 사연을 가지고 지내셨습니까? 음, 부엌인가 봐. 맞죠? 여기 군불 떼는 데 같고. 여기서 불을 떼면은 여기서 식사도 해 드시고, 여기 문을 열고 방으로 탁 밥을 들고 들어가면은 여기 군불일 것 같아요. 그죠? 군불 떼가지고 여기 그을는 자국 있잖아. 따뜻했겠다. 집이 흙이에요, 흙. 이거 다 흙이에요. 나무로 이렇게 돼가지고 흙을 발라서 벽을 구분했네요. 그죠? 밤길 지나가다가 여기 불빛 보이면 되게 반가웠겠어. 응? 고생했어요. 집 고생했어. 빠빠이. 어휴, 뭐 개가 이리 많노 이게. 어휴, 얘들아 좀 진정 좀 해라. 응. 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내가 불을 주의하는데요.
아, 이 쓰레기 삼, 싸움시구나.
아이고, 이거 누가 삶아도 안 그래가지고.
어, 이거 뭐 하시려고? 이거 뭐 드시, 어.
아이, 쓰레기 그거 게장하는데 되잖아요. 장에 게장하는 집 많잖니까, 저 돼지고기 빼 꽂는데 그거 하는데 들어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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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도 갖다 놓으셨네. 조심하신다고.
내가 주의 많이 하니까.
가지고, 그, 재 같은 거 좀 조심해 주세요, 할머니.
예?
이거 재, 재 조심해 달라고.
예.
예, 알겠어요. 갈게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너, 너 뭐냐? 야, 야, 뭐 이런 게 다 있어. 야, 씨. 우와. 어휴. <laughs> 참나. 야. 아니, 뭐, 똥을 이렇게 많이 싸노? 너 또 똥 싸나? 어우. 이 똥을, 씨. 야, 똥제이. 똥제이.
이리 와. 좀 쉬었다 가자. 이리 와. 차, 차길이잖아. 막 달려가면 안 돼. 조만한 아들놈이 힘이 얼마나 센동. 야. <laughs> 니 여기 있어라. 니 여기 있어라. 미남아, 니 여기 있어라. 너 뭐라고 산책하고 올 테니까 있어. 어, 또 똥 싸냐? 아우, 똥쟁이들. 시끄러. 어허, 야, 오르지 마. 응? 니 힘이 너무 세니까 여기 있어. 우리 산책할 때 올 동안. 어? 산책 갔다 올 동안 여기 있어라. 알았지? 어? 싫어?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오늘 간다. 빠빠이. 빠빠이. 야, 그럼 약속해. 약속해봐. 이리 봐. 닌 막 나 끌고 가지 않기로 약속해. 콜? 콜? 알았지? 어. 알았어. 알았다 그랬어요. 알았다 그랬어. 알았다 그러긴 뭘 알았다 그러긴. 니는 말을 다시 와, 다시 와. 코, come back. 일로 가자. 아니, 또, 또, 또 지랄들이네. 야, 너도 그래 싸우고 싶나? 이리 와봐. 그래. 아, 좋아, 좋아. 너들은 오늘, 아, 그래. 이리 와봐. 너 오늘 다이 닦아. 이리 와. 이리 와. 니는 아들내미가 이리 와. 응? 깃방만 때려. 다이 닦아. 니도 이리 와. 까고, 까고. 왜? 싸우라고 하면 또 싸우도 안 그러면서. 잡아래. 어? 잡아래. 꼭 잡아래. 응? 잡아! 뭐, 그걸 뭘 할 수 있어. 잡아봐. 뭐 있는데? 그, 뚫고 파고 들어갈라 하나. 더 파, 더, 더, 더! 잘한다. 니네 잘한다. 니네 아무것도 없는데, 이러는 이제. 응? 니 설레발치기 한두 번이라. 응? 응원은 없다. 응? <laughs> 웃기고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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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뭐, 좀 하는데?
음, 야, 야, 씨. 더더더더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화이팅! 더 할 수 있어. 해봐. 미남아, 난 널 믿지 않지만 오늘따라 뭔가 좀, 야, 야, 뭐, 계속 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니, 니는 왜 그러냐, 자꾸 가만있어 봐. 니 응원을 해. 에휴, 뭐 한 거야, 이거, 씨. 그, 더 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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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레인 갖고 올까? 장비 써야 되나? 어? 어떻게? 더! 어떻게? 장비 불러와? 육십? 이십? 미니? 대, 야, 계속 파. 개폼 다 잡아놓고, 개뿔. 야, 됐어, 차, 차. 이씨, 내가 믿은 내가 봐, 잘못했다. 할 수 있어? 그래, 됐어, 가. 에휴, 씨. 믿은 내가 잘못했다, 가. 야, 니 하기 오줌만 쌀 줄 알지. 똥이나 싸고 오줌 싸고. 뭐, 또 똥 싸냐? 야, 뭔 똥을 하루에, 야, 이거 과민성, 그거라. 미나, 이리 와봐. 니 먼저 집에 가 있어라, 이리 와봐. 먼저 그 집 청소 좀 해라. 가. 집에 가 있어. 집에 먼저 가 있어. 쌀 좀 씻어. 똥 싸지 마. 똥 좀 그만 싸라. 야, 집에 가 있어라니까. 그래. 개가 짖기 시작한다. 뭐가 왔다. 어, 저 올라온다, 저거. 쫙 살피고 있다, 지금. 어? 올라온다. 슬금슬금. 슬금슬금 온다. 슬금슬금 슬금 슬금 슬금. 뭐? 내가 소리 질렀지롱? 뭐? 되게 카리스마 있게 생겼네. 안녕? 어디 가지? 밥 먹어. 괜찮아, 밥 먹어.
우리 선산을 지킵시다.
아, 어릴 때 돌산. 지금 보니까 산도 아닌데 뭐 이런 데가 있나?
봉화 의양리 석조여래입상. 얼굴이 듬직하고 나야? 체구는 뚱뚱한 편. 나야? 신라말 고려초. 이건 뭐 이렇게 올려져 있노? 이거 뭐 올려 소원 비는 건가? 도리타. 제 소원은 디, 음, 그겁니다. 아무도 안 계시나? 야, 전통적으로. 올. 안녕하세요, 부처님. 부처님 잘생기셨는데. 안 뚱뚱하신데. 안녕히 계세요.